자, 지금 이제 다시 한번 eShare를 통해서 무선으로 전자칠판에서 활용하는 부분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자, 우선 홈 버튼에서 외부로 들어오셔서요. 가장 먼저 저 실행하셔야 되는 것이 이제 설정에 들어가서 네트워크로 들어가셔야 돼요. 네트워크에 와이파이로 들어가셔서 현재 학교에서 사용하는 무선 아이피를 모두 잡아주셔야 돼요. 현재는 여기 Set WiFi Free로 돼 있는 상황이고 얘가 연결이 돼 있는 상, 상황인 거를 보실 수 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 이제 eShare로 들어갈 겁니다. eShare를 들어가게 되면은 이와 같이 이 상황이 나올 거고요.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아이폰, 그 다음에 무선 노트북으로 이렇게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돼요. 그래서 eShare를 install을 받으시면 되겠고요. 여기 Set WiFi Free로 세팅을 해 놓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나서 보시게 되면 커넥트를 할 때는 핀 코드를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핀 코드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여기에 이 실행 도구를 다시 한번 선택을 하셔서 반드시 핀 코드를 on으로 선택을 해 놓으시면 돼요. off인 경우에는 핀 코드가 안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한번 어, 자, 엥? 아, 네. 이렇게 해서 핀 코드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OK 누르시게 되면 핀 코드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선생님 아이폰으로 예, 벌써 들어오셨고요. 예, 그래서 선택을 누르시게 되면은 네, 쉐어 스크린으로 들어가시고요. 방송 시작을 클릭을 하시면 돼요. 자, 원, 투, 쓰리로 해서 바로 들어왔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화면 전환을 하셔서 네, 바로바로 그래서 카메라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으셔서 그 화면을 공유하는 부분이에요. 자, 이 상태에서는 선생님이 어, 그 위에서 판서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바로 요 버튼을 이렇게 누르셔서 이 위에서 판서를 하시면서 선생님들 수업을 진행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무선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려운 부분 없으실 거예요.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또 연락 주시고요. 끝입니다.